네, 안녕하세요. 뚱뚱돌쇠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제 토비 통해서 구매대행에 이제 발주 넣는 거를 배웠는데요. 배운 대로 중국 구매대행에 이제 발주 신청을 하니까 주문 확인서가 왔어요. 현재 진행된 것까지 제가 모니터 보면서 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이게 주문 확인서고요. 자, 주문 확인서 보시면은 수량이랑 단가, 그 다음에 중국 내 운송비, 그 다음에 원산지 표시 이렇게 해가지고 총액이 나와 있고요. 어, 납기일은 총 삼 일 안에만 입금해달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주문 확인서를 보고 제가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이제 동시에 견적서까지 보내주더라고요. 견적서를 보시면은 제품 구매 비용과 그 다음에 구매 대행 수수료 이렇게 두 가지 입금하라고 적혀 있어서 이미 이거는 제가 입금을 한 상태고요. 입금을 하니까 제품이 이제 중국 창고에 입고될 때마다 이미지랑 첨부를 해가지고 상품 이제 컨디션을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어제 이제 통관이 될 예정이라고 최종 비용 입금하라고 이제 이메일이 와서요. 내용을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배송비, 이제 통관비, 그 다음에 관세, 부가세 이렇게 내역이 있고요. 이것까지 제가 최종 입금을 한 상태예요.
아마 다음 주쯤에 물건 입고가 될 것 같아요. 물건 입고가 되면은 제가 물건 올리는 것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조금 더 좀 발전하는 모습 찍어서 올릴 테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